안녕하세요. 백송고등학교입니다. 백송고등학교, 미래를 여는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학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소개에 앞서 학생회에서 만든 짧은 쇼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오빠, 너의 오빠, 너를 향한 나의 맘을 왜 몰라? 나를 모른 척해도 차가운 척해도 널 밀어내지 못하겠어. 오빠, 너의 오빠, 너의 남자가 될 거야. 두고 봐 나의 맘이.
영상은 잘 보셨나요? 백송고등학교는 사립고등학교입니다. 학교는 고양시 덕이동에 위치해 있으며 일산 유일 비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비평준화 학교이다 보니 입학 내신 커트라인이 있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기준으로 백육십일 점이었습니다. 현재 학년당 다섯 학급, 총 열다섯 개 학급이 있습니다. 내년도 이십육 학년도에는 학급당 스물네 명씩 총 백이십 명의 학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백송고등학교의 위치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지도에 표시해봤습니다. 왼쪽 위 빨간색 테두리에 있는 곳입니다. 백송고등학교는 고양예술고등학교와 같은 법인에 속해 있는 학교입니다. 또한 백송고등학교와 고양예술고등학교는 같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오 학년도 기준으로 중학교 내신 점수 인원 분포입니다. 백육십 점대부터 백구십 점대까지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학교에 야구부가 있다 보니 커트라인보다 낮은 학생들도 몇 명 있습니다. 학생 수를 보시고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학생 수가 적은 학교인데 과연 대학 입시에 불리하지 않을까? 학생 수가 적어서 내신 등급 경쟁이 더 치열하지 않을까? 백송고등학교는 이 질문에 대한 가장 확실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백송고등학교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완벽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공이이 교육과정에서는 학생 수가 많고 적음이 아닌 다양한 과목 개설이 중요합니다. 백송고등학교는 다른 고등학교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과목이 개설되어 있으며 소인수 과목 또한 개설하고 있습니다. 과목에 관한 자세한 것은 제공된 학교 소개자료 파일 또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백송고등학교는 학생의 진로와 흥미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백송고등학교는 스팀 교육에 열정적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교육부 지정 스팀 선도학교를 시작으로 스팀 교육에 대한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기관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백송고등학교는 융합교육을 선도하는 학교입니다. 올해 스팀 선도학교, 지능형 과학실 모델 학교 공개 수업에 관한 융합수업 주제에 대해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송고 또한 다른 학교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 중에서 특별한 다섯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미래학자 양성과정입니다. 미래학자 양성과정이란 과학독서 프로그램, 진로탐구학습을 통한 융합적 사고와 창의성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인문사회연구소, 미래융합연구소, 융합예술연구소 이렇게 세 개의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원한 많은 학생들 중에서 심사를 거쳐 전교생의 삼십팔 퍼센트인 마흔일곱 명의 학생들이 참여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행복한 책방입니다. 행복한 책방이란 에듀테크 기반 온라인 협업, 콘텐츠 창작을 아우르는 융합형 독서문화 프로그램입니다. 저자와의 만남을 통해 북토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북토크를 통해 독서의 확장 및 사회적 논의에 대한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행복한 책방은 책과 사람, 생각을 연결하는 프로그램이며 참여, 융합, 소통을 위한 학교 독서교육 재구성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독서를 품다 입니다. 독서를 품다 라는 프로그램은 이십오 학년도 신규 특색 교육 사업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독서를 통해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하고 논리적 표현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독서를 품다는 고전, 시사, 융합인문, 세 개의 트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주도가 되어 정기적으로 토론을 진행하고 있으며 에듀테크 협업 체계를 구축함으로 문이과의 경계를 허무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번째 프로그램은 진로 산책입니다. 진로 산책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의 적성 및 흥미 발견을 통한 자기주도 진로 설계 역량 강화를 돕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체계적 점검, 개인 피드백을 기반으로 학생들의 진로에 대한 확신과 학업 동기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올해도 다양한 진로 산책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이 중에 과학심화 특강과 인공지능, 모빌리티, 헬스케어 융합 수업에 대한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다섯 번째 프로그램은 과학공학, courseware 학급 운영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십육 학년도 일 학년부터 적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기술을 토대로 과학, 정보기술 역량과 활용 능력을 체계적으로 기르며 과학 독서를 통해 융합적 사고와 창의성을 갖춘 미래형 과학공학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내년에 들어오는 신입생을 대상으로 이공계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신청받아 한 개 또는 두 개의 학급을 편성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고교 학점제가 되면서 대학 입시의 트렌드가 내신 등급이 전부가 아닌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내신 성적 외에 학생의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발맞추어 백송고등학교는 몇 년 전부터 준비해오고 있었습니다. 심도 있는 학생부 기록을 위해 선생님들이 학생 개개인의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깊이 있게 작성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양질의 탐구 활동을 위해 소수 학생 단위로 팀을 꾸려 깊이 있는 탐구 활동을 함으로 학교생활기록부가 풍성하게 구성됩니다. 이런 활동은 대입 학생부 종합 전형 부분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학생이 들려주는 백송고등학교입니다. 많은 이야기들을 적어서 주었지만 노란색으로 빗금친 내용들을 보면 백송고등학교가 학생들에게 어떤 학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족 같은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학교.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 늘 행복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는 학교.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세심한 지도가 있는 학교. 언제나 곁에서 지도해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학교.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학교. 서로 배려하며 함께 나아가는 분위기가 있는 학교. 학생들의 열정이 가득한 학교. 위에 언급된 것처럼 백송고등학교는 학생 한 명, 한 명이 자신의 진로를 위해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이 들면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가족 같은 분위기의 학교입니다. 백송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은 탁월한 선택입니다. 작은 학교이지만 개별 관심과 집중 지도를 통해 학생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학교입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틀 안에서 학생 맞춤형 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시켜주는 학교입니다. 실제 내신 성적 비교를 통해 경쟁력이 입증된 학교입니다. 고민의 시작은 학생 수가 적어서 이었지만 고민의 끝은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작지만 강한 백송고등학교에서 학부모님들의 자녀의 꿈을 펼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학교를 선택하실 때 네 가지만 생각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자녀가 학교의 번호가 될 것인가? 내 자녀가 학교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내 자녀가 무대에 설 수 있는 학교인가? 내 자녀가 최고가 될 수 있는 학교인가? 위의 네 가지를 충족시키기에 가장 적합한 학교가 백송고등학교라고 감히 생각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백송고등학교에서는 학교 자체 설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본교 육 층 백송나래관에서 입학설명회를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큐알코드를 촬영하신 후 신청을 해주시거나 당일날 학교로 바로 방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일 대일 대면 혹은 비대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